네, 안녕하세요. 토니 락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어, 월요일. 주말 내내 어, 집에서 정리를 좀 할 줄 알았는데 다들 일단 어, 굉장히 좀 지쳐서 주말에는 좀 take a break 하면서 어, 필요한 부분들 조금씩 정리를 어, 했습니다. 집에서 지금 한 삼 일, 사 일 정도 잤는데요. 어, 기온이나 뭐 여러 가지 컨디션은 그 전 집이랑 좀 비슷한 것 같고, 다만 지금 피로가 좀 다들 쌓여서 그런지 모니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조금 뭐 불편한 감은 있지만, 네, 아무튼 저는 어, 어제도 일기에 썼듯이 하루 종일 도리와 어, 금요일 저녁, 그쵸, 금요일 저녁부터 토일 보드게임만 한 세네 시간씩을 하루에 한 것 같습니다. 한 거의 한 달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그동안 못했던 그 못 보냈던 시간을 이번 주말에 몰아서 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다만 뭐 도리가 어, 보드게임 하면서 너무 즐거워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재밌게 어, 또 잘 노는 모습에 뭐 저도 약간 막 쓰러질 듯이 졸리긴 했지만 정신을 가다듬고 도리와 재밌게 놀다 보니 벌써 월요일이 왔습니다. 네, 지난주에 북극추위는 이제 좀 간 것 같고요. 이번 주에는 날씨가 조금 어, 영상권으로 회복은 하는데 다만 아침부터 미세먼지가 있는 걸 보니 아, 역시 어, 추위가 좀 주춤하면 미세먼지가 오고요. 미세먼지가 또 없어지면 추위가 오는 뭐 요런 좀 사이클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. 일월 이십구일, 어, 일월달 이번 주에 이월달로 어, 캘린더가 바뀌고요. 저희는, 저는 또 수요일부터 어, 서울 세, 어, 세미콘 행사가 있어서 아마 이번 주도 뭐 굉장히 눈코 뜰 수 없이 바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주, 어, 또 마찬가지고 이제 좀, 어, 집 자체가 좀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저도 일월 한 달은 좀 날려 보냈는데 이월 달부터는 그래서 어제 또 To-Do List라는 어, 애플리케이션을 깔고요. 어, 매일매일 해야 될 일들 지금, 어, 적어놨습니다. 하루에 하나씩, 어, 해야 될 꼭 루틴을, 어, 지켜서, 어, 매일매일 또 관리하고요. 그다음에 지금 뭐 허리라든지 뭐 등 쪽에 통증이 있는 것도, 어, 약도 좀 먹어보고 치료도, 어, 받을 생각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스트레칭이고 생활 습관, 습관을 개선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또 이게 하루아침에 또 뭐 이, 삼 일 하고 막 작심삼일로 끝나지 말고, 어, 집에서 계속, 어, 스트레칭이라든지, 예, 유연성, 어, 계속 골반이라든지 허리, 어, 강화 훈련, 그리고 안 했던 다시 또 푸시업 같은 거 시작을 좀 해서, 어, 스스로 몸을 강화하고 그 근력을 좀, 음, 올리지 않으면 계속 병원 가서 치료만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루틴한 삶, 그리고 이 매번 해야 되는 데일리, 어, 루틴 액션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, 사소한 것 같지만 이거를 계속적으로 해나갔을 때 내 몸도 계속적으로 조금씩 좋아지고 유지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, 어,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무튼 오늘 즐거운 또 일주일의 어, 하루 월요일 또 되시길 바라고요. 지금까지 TonyROK이었습니다.